절기 소한인 오늘은 추위 대신 겨울비가 찾아왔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까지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새벽에 서해안부터 시작된 비는 오전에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예상되는 비의 양은 최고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모레까지 전북의 일월 평년 강수량을 훌쩍 넘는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대기가 불안정해서 내일 밤부터 모레까지는 천둥 번개와 돌풍을 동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양의 비로 인해서 산사태와 구조물 붕괴 등 안전사고에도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오늘부터 모레 아침까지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면서 겨울치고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밤부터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떨어지긴 하겠지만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전주 이 점 육 도, 김제는 영 점 팔 도를 보였고요. 내륙 산간은 무주가 영하 일 점 삼 도, 진안은 영하 일 점 이 도를 보이면서 어제보다 오 도에서 칠 도가량 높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팔 도를 웃돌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비는 수요일까지 내내 이어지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도 흐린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